소개받은 골드 디렉터 권혜옥입니다. 네, 많이 오셨군요. 환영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 유사나를 알아보기 위해서 처음 오신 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저번 주에도 오신 분도 있을 거고, 혹시 유캠프에 또 오신 분도 있으실 텐데, 혹시 COVID 시기에 가입을 하셔서 오신 분들이 계실까요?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나는 코로나 시기에 가입을 했다. 네. 혹시 코로나 전에 가입했는데 새로 오셨다 하시는 분? 다시 한번 이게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오신 분? <laughs> 있으실 것 같고, 네. 저 또한 코로나 시기에 유사나를 알게 되어서 유사나 사업을 한 역사는 코로나와 같습니다. 예, 그런 제가 어떻게 해서 행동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자세로 유사나를 접할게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될 수 있었는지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유사나를 만나신 분들한테 조금 맞는 강의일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오늘 주제를 키워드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유사나의 사업을 하면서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사업을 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사나를 만나기 전에 저의 키워드는 여기 보시면 수동적인, 그리고 어쩔 수 없는, 그리고 내 삶에 내가 없는, 이게 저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저와 비슷한 연배이신 분들은 비슷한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유사나를 만나기 전에 저의 직업은 30년 동안 사실은 여행업을 하고 있었고요. 여행업 중에 그 다음에 항공권, 국제항공권 예약하고 발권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혹시 이 사진을 보고 내가 이런 비행기를 타봤다라고, 이걸 사용을 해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랑 연배가 비슷하시거나 조금 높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항공업이라는 것 자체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직업이었고요. 이 항공권을 발권을 함으로써 여행하시는 분들이 보통 어떤 분들이었냐면 배낭여행하시는 분, 그 다음에 가족들과 함께 이민을 가시거나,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가시거나, 그리고 선교 활동을 가시는 목사님도 많이 있으셨고요. 그리고 꿈을 찾아 산티아고 여행을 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리고 저와 비슷한 연배인데 그 자식들 손을 잡고 그다음에 누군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해외에서 몇 달 동안 체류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곤 했습니다. 그들이 탑승하는 탑승 등급을 보시면 우리는 보통 이코노미 클래스 일반석을 많이 타시는데 그 일반석의 뭐 3배나 또는 5배가 넘는 금액을 현금이 또는 카드 일시불로 지불을 하고서 탑승하는 사람들 보면 아, 나랑 많이 다른 세계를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구나라고 하는 현실 점검을 사실은 제대로 했던 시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서 일을 제 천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남편님들도 그러신 분들이 있겠지만 해외 수주나 그다음에 그 국가기관에 해외를 나가서 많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의 항공권 티켓팅을 해줄 때는 사실은 어깨가 좀 뿡뿡하기도 하고요. 그들이 한국에 올바르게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 저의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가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는 승승장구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일만 했더니 어떻게 되냐면 일만 하더라고요. <laughs> 회사에서 승진해서 좀 밀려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보다 뭐 맨날 사우나 가시는 남자분이 승진하기도 하고 저는 일하고 이렇게 정치적인 사람은 못 되었어요. 열심히 일만 했던 거죠. 그래서 100만 원을 돈을 주면 저는 500만 원어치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나한테 회사에서 급여를 주니까 그 이상의 일을 저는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결혼을 했고 그다음에 두 아이를 낳아서 이렇게 키우는 도중에 너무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을 좀 잘 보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 다음 일을 선택한 게 바로 학원 강사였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20년 동안 저의 전공을 살려서 학원에서 항공사, 여행사를 취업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의 항공 예약 발권 일을 도와주는 그런 항공 일을 같이 항공 강사 일을 했습니다. 강사 일을 했고 이때 굉장히 재밌었어요. 젊은이들의 에너지도 느꼈고, 근데 사실은 이때도 좀 약간 현실을 봤던 게 뭐냐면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취업하기가 정말 어렵구나. 그리고 그들이 스펙이 정말 좋구나. 그래도 취업하려고 이렇게 노력하는구나라는 모습을 제가 봤고요. 그리고 이게 이때 제가 12시간 일을 한 적도 있어요. 강사 일로. 그런데 이땐 정말 단내가 났고요. 제가 이때 주로 마셨던 거 박카스, 사이다, 커피, 그다음에 김밥, 편의점 김밥 이런 거 엄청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없었거든요. 근데 일도 열심히 하고 했지만 또한 시간 강사였기에, 그리고 국비 지원 수업을 했기 때문에 국비 지원 강사님들은 사실 아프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4시간 안에 여행을 갈 수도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국비 수업은 반드시 제가 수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 또한 가졌고요. 학원이 잘 되다 보니까 우후죽순으로 학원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수업은 나눠먹기식이 돼 있기 때문에 저 또한 수업이 점점 줄더군요. 좀 편하려고 수업을 학원으로 갔는데 시간은 많았지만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삶을 좀 살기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간과 아까 우리 김유란 다이아님도 말씀하셨지만 시간과 노동은 비례한다라는 게 저의 그때 원칙이었기 때문에 뭐 이런 게 당연하지라는 삶을 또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로 또 저한테 기회가 옵니다. 낮에는 학원 일을 계속해요. 그런데 시간을 또 잡아서 밤에 또 일을 할 수 없을까라고 싶어서 저의 또 전공을 살려서 밤에 야간 재택 일을 시작합니다. 항공사 일을, 항공업을 시작하는데 해외에서 전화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급한 일을 저로 어전트한 일을 많이 처리하는 그런 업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업무 시간이 어떻게 되었냐면 00시부터 08시였, 아니 08시, 그쵸. 00시부터 08시였고, 그 다음에 제가 학원 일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학원 수업이 10시부터 시작했어요. 그 10시부터 18시까지 또 수업을 또 이렇게 하고, 매일매일 이렇게 한 건 아닌데 그렇게 하다 보니 제 신체적인 밸런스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삶을 놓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남편을 열심히 근무하는 월급을 받는 사람이었고, 저는 두 아들의 엄마이기도 했는데 큰아들은 해외 유학 중이었고요. 작은 아들은 또 미술 공부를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뒷바라지 하기에는 저희 남편의 어깨가 너무 무거웠죠. 그래서 그걸 나눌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저는 집도 있었는데 사실은 제 집이 아니었습니다. 은행에다가 꼬박꼬박 <laughs> 월세를 주는 그런 집이었기 때문에 저희 남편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의 어깨를 조금 덜어줘야 되겠다는 게 저의 사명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나이가 들고, 아까 우리 김유란 다이아님 45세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거꾸로예요. 지금 54, 54살인데 저는 45살에 사실은 굉장히 제가 성공할 있을 줄 알았고요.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45살이 넘어가니까 미래가 불안해지고 어떻게 하지? 나 그럼 늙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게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창업을 생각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학원이 괜찮으니까 학원을 열어볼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 선배들하고 같이 여행사를 한번 찾아볼까? H사의 대리점을 하게 되면 목이 좋은데 하게 되면 잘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봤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여행업과 항공업에 큰 타격을 받는 게 코로나 시기에 여러분 보셨잖아요. 여행업은 더더군다나 세계적인 시사나 그다음에 경제나 그다음에 지진이나 태풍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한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났습니다. 일어났고 그다음에 어느 나라에선 내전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요. 안타깝지만 지금 터키에는 지진 나서 몇십만 명이 지금 땅에 묻혀 있기도 하고 또 아픈 사람도 많이 있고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이런 상황이 여행업에 그대로 직격탄을 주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업을 하려면 돈이 드는데 그런 직격탄이 들었을 때 혹시 내가 망하면 이걸 감당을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으로 저는 선뜻 여행업이나 또는 학원을 차릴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그 생각한 게 바로 코비드 시기인데 혹시 제가 그때 여행업을 차려서 사장님이 되어 있었더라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좀 생각만 하면 좀 아찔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사나를 만나기 전의 모습인데 이걸 보면 여러분 비전이 되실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좀 너무나 웃고 있지만 저는 모습이 이랬습니다. 예, 통증이 되게 심했고요. 머리, 어깨, 팔, 무릎, 팔 이거 다 통증이었어요. 특히 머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아파가지고 머리 좀 떼어서 물에 한번 헹구고 다시 붙이고 싶다 이런 말도 제가 사실은 많이 했었던 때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77 사이즈였어요. 예, 지금은 제가 살이 빠지고서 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아유, 아유 귀엽긴 하지만 <laughs> 제 모습이에요. 제 모습이 옛날 모습이 이랬는데 아, 내가 유사나를 만나서 정말 용됐구나라는 생각을 보면서 이것만 보면 그냥 비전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현재 모습은 그러면 어떨까요? 예, 요거는 제가 셀라비브 화장품을 바르게 한 다음에 앱도 쓰지 않았는데 저한테 이런 피부 광채가 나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 다음에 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한테 투자를 해서 또 운동도 시작해서 이렇게 오늘 사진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골드 디렉터가 돼서 예쁜 드레스를 입고 이렇게 사진도 이런 게 좀 낯설긴 하지만 저는 즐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사나를 만난 계기는 뭐냐면 일단 저는 아픈 비염 때문에 고생하는 아들이 있었어요. 그 아들이 비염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했고, 그다음에 큰아들 같은 경우에도 해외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때 영양 부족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타이밍에 가족 건강으로 유사나를 만나게 됩니다. 18개월 동안 소비자, 그 다음에 사업은 하지 않는 사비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18개월 동안 충실히 먹는 그런 사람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쯤에 저를 소개해준 저의 이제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스폰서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를 소개해주신 스폰서님이 모습이 바뀌는 걸 봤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제가 알고 있는 모습은 항상 얼굴이 칙칙했고 그 다음에 화장을 엄청나게 두껍게 하던 분이셨는데 그게 점점 얇아지는 거예요. 얇아지고 그 안에서 느껴지는 밝은 에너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분의 에너지는 뭐지? 왜 저렇게 행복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분 때문에 제가 유사나가 조금 궁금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그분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나 유사나 궁금하니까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그때 저는 혼자 가지 않았고요. 저희 남편과 같이 유사나를 알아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언니 안 할 이유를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해서 저한테 설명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들었냐면 이 사업은 다른 네트워크랑 같겠지라는 마음으로 안 할 이유 분명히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사실은 유사나를 전달받았어요. 근데 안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없어요. 없더라고요. 그런데 무언가인지는 모르겠는데 가슴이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사나 뭐지? 이거 뭐지? 그러면서 저는 바로 한다고 하지는 않았어요. 한다고 하진 않고 뭘 생각을 해봤냐면 제가 창업을 계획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창업을 하려면 일반적으로 돈이 들어가잖아요. 예, 그 돈하고 제가 유사나를 했을 때 들어가는 돈을 좀 계산을 조금 해봤어요. 계산을 해봤고, 그런데 앞에 계신 분이 설명하는 거는 그분은 잘하지만 나는 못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제가 뭐 어떻게 했냐면, 아, 그럼 한번 해보자. 그런데 기간을 한번 정해보자 라고 제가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간을 정한 게 바로 2년이었어요. 2년 동안 제가 돈 계산을 조금 해본 거죠. 처음에 저는 그때 one 비즈니스 센터였기 때문에 3 비즈니스 센터로 바꿔야 되겠더라고요. 수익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는 돈이 100만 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월 내가 해야 되는 돈 먹어야 되는 게 얼마야? 라고 물어보니까 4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40만 원을 24개월 일이라고 계산을 했죠. 그리고 아, 이것뿐만 아니라 또 들어가는 돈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이건 개인 사업이고 모든 거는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들어가는 비용이 500 내지 700으로 제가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금액을 계산해 보니까 한 1,500만 원? 그 다음에 2천만 원, 뭐 많게 잡아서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 안에는 어떤 돈이 들어갔냐면 우리 식구의 건강을 지켜줄 영양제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순수 비용은 사실 아니라고 볼 수 있었고요. 그때 그럼 2년 동안 했는데 내가 열심히 했는데 아니네. 그럼 저는 진짜로 안 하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2천만 원이라는 돈 또는 1,500만 원이라는 돈을 2년 동안 내가 투자를 했는데 이 돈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게 제가 유사나를 결정할 때 생각했던 마음입니다. 근데 저는 감당할 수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 2천만 원, 1,500만 원으로 시작할 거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기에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로 바라본 유사나. 유사나가 지금까지는 내가 먹는 그냥 영양제의 그런 브랜드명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저는 유사나를 비즈니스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걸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나의 선택이 무엇보다 노력보다 중요한 게 선택이라는 걸 나를 믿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기회로 봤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봤을 때 조금 전에 여러분 보상 플랜 들으셨잖아요. 그거를 들었을 때 여러분이 꽂히는 내용이 뭐였나요? 저는 그 중에서 어떤 게 꽂혔냐면 일단 첫 번째는 20% 균등하게 지급한다. 이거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20% 준다고?
저는 다른 회사도 가서 설명을 들었지만 그렇게 3%, 6%, 9%라는 이런 플랜 자체가 저한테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되었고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지 않았는데 유사나 20% 준다고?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잔여 실적 2월입니다. 저는 그때 회사를 다니고 있던 타이밍이었고 그러면 20% 균등하게 지급하고 잔여 실적을 2월에 준다라고 하면 내가 부업으로 시작해도 전혀 문제되지 않겠네라는 생각을 했기에 유사나를 비즈니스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제가 터득한 건데 추가 BC. 와, 추가 BC 대박. 어떻게 이런 플랜을 만들었지? 라고 느꼈을 때 제가 느끼기엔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매칭 보너스. 제가 평생 매칭 보너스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네? <laughs> 예, 저는 못했습니다. 예, 몰랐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때 스폰서님이 분명히 말씀을 주셨을 테지만 저한테는 들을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거의 중요성을 몰랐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평생 매칭 보너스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앞으로 가입시키는 모든 분들에게 평생 매칭 보너스를 하도록 할까요? 못할까요? <laughs> 제가 합니다. 왜냐하면 저의 경험만 이야기하면 이건 무조건 해야 되네 라고 이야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연간 PPPS, 예, 유사나는 연간 PPPS를 줍니다. 저도 그거를 꼭 하고요. 그때마다 한 명씩, 두 명씩 저희 또 파트너님들 나와서 그들과는 또 매칭 보너스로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게 기회로 바라본 유사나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유사나가 기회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노력보다 선택이 중요한 것도 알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예, 이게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였고, 저는 2020년 4월에 설명을 들었고요. 이때부터 유사나 2년 동안 해봐야지라는 게 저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COVID 시기였어요. COVID 시기였고, COVID 시기가 사실은 저한테는 기회였습니다. 기회라고 제가 느낀 거죠. 왜냐하면 모이지 못했지만 여러분, COVID는 더 큰 바이러스는 생길 거예요. 그러면 우리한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건강이고 면역이죠. 그리고 유사나는 최고의 nutrition 제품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면역을 책임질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기회라고 본 거죠. 그래서 그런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도 알지 못했고, 그다음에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자리도 그때는 없어서 좀 난감하기도 했죠. 그래서 제가 했던 게 뭐냐면 저희 스폰서님이 주는 대로 녹화, 강의본 이런 거 무작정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니스타즈 밖에 나가면 모두 이렇게 볼 수 있는 다이아몬드 리더님들, 그다음에 루비 이상의 리더님들을 저는 다 사실은 랜상에서 먼저 만났어요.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들이 느껴지는 에너지가 사실은 저한테 1대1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밤새도록 공부를 해서 수직 성장을 위한 수평 성장, 이거를 제가 터를 좀 닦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들으면 들을수록 좀 궁금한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남들한테 전했을 때 궁금한 건 무조건 누구한테 물어봤냐면 스폰서님, 나의 스폰서님한테 무조건 물어봤습니다. 근데 우리 스폰서님도 시간에 상관없이 굉장히 저한테 설명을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제가 2020년 4월부터 드는 마음이 의도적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제가 해본 일이 아니었고 저는 2년이라는 기한을 두었기 때문에 그 안에 제가 무언가를 이루어야 되고, 아, 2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안 되는 일이야? 그러면 그때 그만두면 후회가 없지만 이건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안 되는 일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후회스러울 것 같아서 저는 의도적으로 제 루틴을 만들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팀에서 하는 RTG, 그 다음에 RTS, 그리고 줌 참여. 여러분 처음 오신 분 줌 참여하는 거 쉬우시던가요? 어렵습니다. 예, 저 또한 어려웠는데 그걸 했습니다. 저는 사실은 SNS도 잘 안 하는 사람이고요. 카톡에 프로필 사진도 안 바꾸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카톡에 엄청나게 많은 카톡방이 열렸는데 제가 한 건 또 뭐였냐면 권혜옥이라는 이름을 성공자들한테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저를 모르죠. 저는 그들을 알지만 그들은 저를 모릅니다. 그래서 톡방에서 인사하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수시로 했던 것 같아요. 댓글 다는 거예요. 긴 얘기는 아니죠. 그랬더니 권혜옥 누구야? 어느 분 파트너야? 이런 말들이 들리는 게 저한테 보여졌어요. 그래서 그게 좀 제가 잘했던 일 중에 하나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너무너무 강의를 듣다 보니 성공자가 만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성공하려면 성공자 옆으로 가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캐스트팀에 지금 속해져 있는데, 캐스트팀 하면 누군가요? 바로 권현진 <laughs> 스타님이시죠, 스타님. 예, 그분을 만나야 되겠다라는 게 저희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만나야 되겠다라는 그 목표하에 저희 스폰서님께서 현진이 집에 놀러와라는 프로그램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가야 되겠다. 근데 그냥 가는 게 아니었어요. 밑에 보니까 퓨처스 이상이 가는 거였죠. 그러니까 저는 그때 뭐였냐면 아마 제가 쉐어런가 뭐 believer인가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퓨처스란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스폰서님한테 스폰서님 나 여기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피처 할 수 있는 가장 낮은 게 퓨처 빌더였고 퓨처 빌더 저 할게요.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뭔지도 모르면서. 근데 하려고 하니까 방법이 보였고요. 제가 갔습니다. 근데 저거 갔을 때 제가 또 한 번 놀란 건 뭐냐면 제가 나이가 가장 많더군요.
그거 놀랬어요. 저 왜냐면 네트워크 마케팅 그냥 아줌마들이 하는 거고 나이 드는 사람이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군요. 성공하려고 많은 젊은이들이 모였고요. 근데 그들의 표정이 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나 서로 위하는 마음이 저의 마음을 굉장히 크게 흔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 먹고 의도적으로 참여하고 의도적으로 배워서 저의 이거의 목적은 뭐냐면 의도적이라는 거 이때 목적은 바로 루틴 만들기였습니다. 왜 루틴이 만들어져야 유사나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루틴을 만들기 위한 건 바로 일머리 잡기. 예, 일머리 잡기가 저의 이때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석세스코어, 여러분 석세스코어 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하기를 권해드리는데 석세스코어는 제 꿈을 정리하는 시간이었고요. 꿈이 없던 제가 꿈을 찾기는 솔직히 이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저를 위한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이걸 만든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어려웠죠. 그리고 줌 참여 무조건 합니다. 아무 시간에 상관없이 무조건 실행을 했고요. 그리고 다이어리 적기. 우리 이때 다이어리 적기를 엄청나게 했고요. 무엇이든지 메모를 하는 또 습관을 만들어서 다이어리와 그다음에 뭐든지 적어놓고 다시 펼쳐보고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메시지를 받으면 또 적고 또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적은 다이어리가 좀 잘리긴 했는데 이렇게 다이어리까지 기록을 했더니 저도 모르게 이렇게 성장이 되어 있는 저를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톡방에 혹시 계시다면 한번 보세요. 우리 톡방에 지금 몇 명이 있지? 그러면 제가 했던 건 뭐냐면 이 톡방에서 내가 20% 안에 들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제가 1%에 들어가져 있더라고요. 근데 21년도부터 지금까지 말씀을 또 드려보면, 저도 이제 팀이 생겼고요. 그리고 저를 믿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제가 중요한 건 저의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제가 전해주긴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파트너님들이 이 현장에 오기를 제가 바래서 그들한테 시스템을 안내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냥 가세요라는 게 아니라 저 먼저 참가를 하는 거죠. 제가 있어야 되는 자리에 저는 무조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시스템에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21년도 12월에 제가 드디어 유캠프라는 곳에 가게 되는데 그때는 리더스 이상만 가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깜짝 놀란 건 뭐냐면 여러분 여기에 다 모여있는 모든 이런 시설이나 저 뒤에 계신 분이나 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엊그저께 유캠프에서 발표하신 모든 분들이 다 봉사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너무 놀랍더라고요. 왜 그들이 봉사를 할까요? 돈도 안 생기는데 이게 놀라웠어요. 예. 그래서 저도 봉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 많은 에너지를 받았기 때문에 저 또한 누군가를 위해서 봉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팀 내, 그다음에 그룹 내 할 수 있는 봉사를 제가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예, 그리고 밑에 여기 아래에 있는 왼쪽이죠. 왼쪽에 아래에 있는 사진을 보면 팀 빌딩인데, 팀 내에서 팀 빌딩을 가셔서 저는 이때 여기를 다녀오고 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스폰서님과 같이 봉사도 이렇게 실행을 하고요. 상단의 왼쪽에 보면은 이거는 제가 사명선언서, 예, 저를 위한 사명선언서도 이렇게 작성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리고 제가 숫자에 좀 민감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상단의 왼쪽에 22년도에 제주도를 가게 됐습니다. 제주도에 제가 7인을 달성해서 저희 가족과 지인과 같이 가게 되었고요. 저희 파트너들까지 이렇게 해서 저희 팀에서 간 인원수를 보니까 한 20명 되더라고요. 그들과 같이 이렇게 제주도도 갔고요. 아래는 저희 7명과 같이 사진 찍은 사진이고, 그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저거는 작년에 글로벌 컨벤션이 30주년 있었어요. 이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제가 가고 싶었어요. 본사에. 본사에 다녀온 후에 믿음과 그 전에 믿음은 뭐냐면, 교회 다니시는 분은 뭐 조금 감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느님을 안 보고 믿고 그다음에 보고 믿고 이 차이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유사나는 진짜 찐입니다. 여러분도 기회 되면 꼭 가시길 바라고, 이때 마찬가지로 저는 팀과 같이 가게 됩니다. 네, 유사나는 2023년 저는 경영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영의 오너는 누구냐면 바로 나죠. 내가 함으로써 나로 인해서 복자가 이루어지고요. 나로 인해서 내가 원판이 되어서 복자가 이루어지는 경영입니다. 내가 잘해야 올바른 사업을 실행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 23년도에 뭐가 있냐면 글로벌 아시아 퍼시픽 컨벤션이 한국에서 개최가 됩니다. 그런데 어느 분이 오세요 지금? 마리언 웬치 박사님 오십니다. 와, 예, 제가 작년에도 못 뵀는데 올해는 꼭 뵌다니 정말 가슴 뛰는데, 요 자리에 저는 저희 팀과 함께 오프라인으로 참석을 20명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유산의 비전을 꼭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당신이 믿는 대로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맞습니다. 예, 여러분이 하는 유사나, 그 다음에 자유를 선택할 수 있는 유사나, 그 다음에 아까 선택할 수 있는 뭐였죠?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 꿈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예, 꿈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런 유사나인이 되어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